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광성입니다. 자, 오늘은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의 숨은 장난감을 찾아서 그 장난감으로 허기워기를 진화시키는 파피 플레이타임 몹스라는 로블록스 게임 같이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럼 바로 배지 눌러주시면은 바로 첫 번째로 꼬깔콘 허기워기가 뜨는데 얘는 어떻게 얻냐? 여기 텔레포트 눌러주시고 쭉 내려보시면은 저 양귀비 꽂히는 여기 있죠? 텔레포트 바로 순간이동 해버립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주는 아이템, 요런 그랩팩을 줘버리거든요. 미니 그랩팩. 요 빨간 색깔 손을 들고 쭉 가줘요. 일단은 여기서 빨간 색깔 컨베이어 벨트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랩팩 위치 잘 잡고 여기를 눌러줍니다. 슝. 그렇지. 그러면은 그랩팩이 이 철봉을 잡고 위로 올라가주고 여기서 또 잘 눌러야 돼요. 요 부분? 오, 그렇지 그렇지. 잡아주시고, 자, 이 파란 색깔 컨베이어 벨트로 올라와 주신 다음에 여기서 일로 가줍니다. 슝. 안에 들어가면은 오, 꼬, 꼬깔콘이 있어. 배지 획득. 이러면 이제 꼬깔콘 허기워기를 쓸 수 있다는 거. 피카. 야, 안녕, 난 꼬깔콘 허기워기야. 뭐야, 스탑! 멈춰! 주차 표지판을 들고 있네? 꼬깔콘 허기워기 녀석. 오! 와, 겁나 커, 주황색깔. 얘는 신호위반 하면은 잡는 허기워기인가요, 여러분들? 뭐지? 그럼 여기 파피 방도 들어갈 수 있나요? 오, 들어갈 수가 있네? 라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다른 배지는 또 뭐야? 데빌 허기워기? 얘는 어떻게 잠금 해제하냐면은 다시 한번 텔레포트. 이번엔 공장으로 가줍니다. 자, 공장에 온 주황색깔 허기워기. 자, 여기서 일단은 쭉 가줘요. 쭉 이 미로를 따라서 공장 지금 위에 텔레포트 됐네? 아래 장난감 공장 보이죠? 자, 기계들 사이로 가가지고 여기서 근데 허기워기 상태면 안 돼요. 이 M자 근처에서 그래픽 꺼내. 여기서 보면은 뭔가 있건 저거 악마의 삼지창? 저걸 얻으려면 위로 좀 올라가 준 다음에 난간에서 파이프를 누르지 말고 위에 천장을 눌러요. 요쯤? 누르고 슝. 오! 정확하게 올라와서 파이프 위로. 자, 앞에 있는 삼지창 조심히 먹으러 갑시다. 삼지창 내놔. 쭉 밟아주시면은 배지 획득. 이러면은 이제 데빌 허기워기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악마, 빨간 색깔 악마 허기워기가 돼버립니다. 얘는 삼지창을 들고 있네. 와, 파피 플레이타임에 이런 장난감들이 숨겨져 있었어? 와우. 악마 허기워기. 우! 딱히 뭐 속도는 빨라지진 않네요. 이거 다른 허기워기는 겁나 빨라지고 그러던데? 그리고 티비까지 있는 디테일. 그리고 다음은 다시 한 배지에서 얘는 누구야? 이블 허기워기? 요번에는 텔레포트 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내려가줘. 텔레포트 하지 않고 밑으로 내려가줍니다.
오! 허기워기가 있네? 자, 허기워기의 머리를 찾아야 되는데 어딨냐면 요쪽에 있어요. 요쪽, 어? 뭐야? 원래 여기, 오, 여기, 여기, 여기. 어, 징그러워! 점프! 점프! 뭐야, 점프는 안 돼? 오, 된다, 된다. 바로 배지 획득! 이블 허기워기 변신해줍니다. 이게 오리지널 허기워기구나. 난 이블 허기워기다. 야, 기계 팔 봐. 엄청 기괴하고 우린 친구야. 허기워기끼리 공격하지 아, 아, 않는 게 아니라 하네? 뭐야, 우리 친구 아니었어? 그럼 이번엔 이블 키시미시 잠금 해체 해보도록 할게요. 이블 키시미시의 머리를 찾았지만 화나게 만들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요번에는 다시 한번 텔레포트에서 이블 키시미시의 머리가 있는 곳은 요곳 이동해줍니다. 키시미시도 있네? 자, 여기서 키시미시의 머리가 어딨냐면 요쪽으로 가줍니다. 구석탱이 상자 뒤에 키시미시의 머리만, 뚝배기만 떼져 있어요. 바로 비벼주시면은, 오! 자, 배지 획득! morph에서 뿅! 이블 키시미시, 그냥 오리지널 키시미시라고 불러주세요. 와, 뭐 이렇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갔냐? 오! 팔다리가 기니까 그냥 올라갑니다. 슝슝슝슝슝. 이블 키시미시. 그리고 다음은 또 배지에서 킹 허기워기? 잠깐만, 나 죽어버렸어. 어, 상관없고요. 얘 같은 경우는 실수로 보관함에 넣어둔 왕 허기워기의 왕관을 찾으세요. 왕관을 찾으면 킹 허기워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 텔레포트에서 다시 한번 여기로 가줍니다. 똑같은데? 이게 킹 허기워기의 왕관은 위쪽에 있어요, 여러분. 자, 요쪽에? 여기 숨겨져 있는데, 그렇지, 그렇지. 요 왕관 비벼줍니다. 내놔! 하면 배지 획득. 킹 허기워기 변신! 난 킹 허기워기다. 와, 황금 색깔 골드 허기워기. 야, 키시미시 그만 때려! 얘는 그냥 웃고 있네, 활짝. 키시미시 저리가! 그러면 다음 거는 배지에서 Coming soon? 요거는 지금 공짜로 못 얻는 것 같은데 그래도 방법은 있어요. morph에서 사버리면 되거든요. 나이스 허기워기였네. 오, 구매 가능. 사백구십구 로벅스 질러버려! 배지 획득 해주시고 변신! 아니 근데 이거 차이점이 뭐죠 여러분들? 똑같은데 기존이랑? 이거 그냥 미소 짓는 허기워기일 뿐이잖아. 기존이랑 똑같네? 그럼 다시 한번 배지에서 얘는 지도 어딘가에 키시미시의 포스터를 찾아 오비를 탈출하세요. 하지만 바닥을 만지지 마세요 라고 써있는데 텔레포트. 자, 키시미시 포스터 있는 대로 텔레포트 해주시고 이 포스터 안으로 들어가 줍니다. 들어갈 수 있나? 허기워기? 들어갈 수 있네? 들어가 버리면은 슝?
숨겨진 비밀 통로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와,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에 이렇게 숨은 데가 많았었네? 여기 바닥을 밟으면 안 된다 했는데 밟으면 어떻게 돼? 아! 다시 밖으로 나가집니다. 허기워기로는 깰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죽어. 그럼 다시 사람으로 돌아왔고요. 다시 들어가. 슉 달려주시고, 그럼 사람이 상태에서 이 미니 GrabPack 끼워주시고, 자, 위에 잡을 수 있는 게 있죠? 슉! 슉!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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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근데 여긴 점프해도 될 것 같지만 안 돼. 다시 한번 GrabPack으로 슉! 오! 그렇지. 키시미시 꼭 얻고 말 거야! 이렇게 미션이 중간에 있더라고요? 초록색깔 눌러. 슉! 우와! 오! 잘했어, 범석아. 떨어질 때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이제 또 벽을 집어. 그렇지. 이 녀석 찾아버렸어. 비벼. 그럼 배지 획득. 다시 한번 배지에서 morph에서 나이스 페니. 그냥 좋은 미소, 이쁜 미소를 짓고 있는 페니일 뿐이잖아 이거. 아니 키시미시 왜 여기선 이름이 페니야? 그리고 다음은 배지에서 Coming soon. 얘는 뭐지? 검은색 허기워기? 얻는 방법이 안 써있는데 사볼게요. 다시 한번 사백구십구 로벅스 구매해버리고 Nightmare 허기워기 장착. 그냥 허기워기 검은 색깔 버전이잖아 이거. 하지만 어둠 속에서는 잘 안 보이겠네. Nightmare. 그래서 이름이 Nightmare인가? 나는 너희들의 그림자 허기워기다. 허기워기. 아, 역시 죽는군. 어둠 속에 숨어있는 허기워기. <laughs> 그냥 검은색일 뿐인데 좀 더 무섭다. 다시 한번 배지에서 프리미엄 플레이어로 두 시간 동안 게임하고 오비씨 허기워기를 받았습니다. 두 시간 동안 프리미엄 플레이를 해야 돼? 요거는 그냥 모자만 바뀌는 거기 때문에 패스 필요 없고. 그리고 이거 뭐야? 눈깔이 네 개인 허기워기, 거미 허기워기? 스파이더 허기워기를 찾으려면 공장 전체의 유리 모서리를 확인하십시오. 힌트를 잘 안 줬는데 텔레포트에서 플레이타임 로비로 가줍니다. 자, 여기서 허기워기 인사하고 있고요. 위를 봐. 미니 스파이더 허기워기가 있다 위에. 점프? 이거 원래 GrabPack으로 가는 건데 점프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와, 뭐야 이거. 미니 거미 허기워기잖아. 먹어 먹어. 뚜시 뚜시 비벼주시면은 배지 획득. 거미 허기워기 변신. 야, 와, 너무 징그러. 거대 버전이잖아 이거는. 미니 거미 허기도 무서운데 거대 버전이 더 징그럽습니다. 눈알 네 개. 다시 한번 배지에서 요 녀석은 프리미엄 플레이어로 한 시간 동안 게임 플레이하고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티비씨 허기워기. 이건 뭐야? 엘모 허기워기? 엘모 허기워기가 회로를 가지고 놀다가 한쪽 눈을 잃었습니다. 그의 한쪽 눈을 찾으면 엘모 허기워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쪽 눈을 얻어야 되네? 얘 같은 경우 다시 한번 텔레포트해서 아까 그 포스터가 있었던 곳으로 이동해줍니다. 자, 여기에서 엘모 허기워기의 눈알이 숨겨져 있거든요? 전기실? 다시 사람으로 왔고요. 자세히 보려고. 눈알 봐봐. 징그러워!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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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배지 획득. 와우, 엘모 허기워기. 안녕, 난 엘모 허기워기야. 빨간 색깔. 눈알이 이상해. 어딜 보고 있는 거야? 입안이 막혀 있습니다. 이빨 다 빠져있는데 이거? 자기의 이빨을 자기가 먹은 거 아닐까요? 이 정도면은? 다시 한번 배지에서 이거 뭐야? 얼룩말 허기워기? 일반적으로 얼룩말 봉제 인형으로 위장해 있는 얼룩말 허기워기는 공장 장난감 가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텔레포트. 자, 공장 장난감 가게는 맨 로비로 가주시고, 여기에 입구에서 자, 여기 가게가 있죠, 여러분들? 여기 어디 있다는 거야? 기차 있고, 어? 이쪽에 얼룩말 인형이 있잖아? 허기워기가 지금 변신해 있는 거라 합니다. Oh my god. 자, 비벼 비벼 비벼. 그렇지, 비벼주시면 배지 획득. 얼룩말 허기워기 변신. 난 얼룩말 허기워기야. Oh my god. 오, 약간 호랑이 같기도 한데? 백호 허기워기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을. 오, 얼룩말이 아니라 백호 허기워기겠네. 다시 한번 배지에서 요거는 프리미엄 플레이어로 삼십 분 동안 게임을 플레이하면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요거는 그룹에 가입하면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자, 골드 도미니언스 게임 그룹 가입해줍니다. 이제 하다하다 그룹 가입까지 시키네. 골드 도미니언스 허기워기 변신? 와, 그냥 골드 도미니언스 그 자체인데요? 온몸이 황금색이야. 엄청 비싼 아이템을 두르고 있네 허기워기 녀석. 돈이 많아 보이는구나. 그리고 다음은 이건 뭐야? 공장 전체에 배치된 불분명한 곳에 꽂혀있는 사탕수수를 찾으세요. 사탕수수를 찾으면 글리치 허기워기가 잠금 해체됩니다. 글리치 허기워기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에서 쭉 내려. 자, 여기 창고함으로 텔레포트 해주시고 사람으로 부활해 주시고요. 그래픽 껴주시고 위에 봐봐. 여기. 아, 이거 크리스마스 허기워기구나. 아, 끝까지 못 올라가네 이거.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 올라가 줍니다. 자, 이 상자 밟고 이 정도면 되겠죠? 슈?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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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그렇지. 아, 오, 배지 획득. 크리스마스 허기워기. 와우, 크리스마스 트리 산타가 돼버린 허기워기. 초록색깔이구만. 글리치 허기워기. 이거 크리스마스 사탕 들고 있는 거 보소. Oh my god. 크리스마스 산타 모자랑. 그럼 다시 한번 배지. 자, 쌍둥이 허기워기인 것 같은데 이거는? 두 명의 친구를 게임에 초대하고 twin head 허기워기를 얻으세요. 프렌드. 친구 초대해줍니다. 초대 초대. 초대 완료해주시고 배지 획득. 야하! 친구들이 직접 안 들어와도 상관없습니다. 초대만 하면 돼요. 자, morph에서 twin head 허기워기. 얼굴이 두 개 허기워기. Oh my god. 얼굴만 두 개야. 더 징그러. 허기워기 뭔가 좀 떡대가 세진 것 같은데? 다시 배지에서 소닉 허기워기. 숨겨진 오비방을 찾고 오비를 완성하고 소닉 허기의 잃어버린 반지를 찾았습니다. 화내지 마세요. 어려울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텔레포트에서 요거는 자, 양귀비 방으로 가줘요. 파피의 방. 다시 사람으로 와주시고 쭉 가줍니다. 원래는 파피가 있어야 할 장소인데 파피가 없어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아무것도 없는데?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룰루룰루. 그렇지. 비벼주시면은 숨은 공간으로 들어와 버립니다. 문 열고. 오! 근데 여기서 빨간 색깔 밟으면은 나가져요. 튕겨 나가지기 때문에 조심조심 점프? 오비를 해줘요. 근데 이게 오비만 해서는 안 되거든요? 자, 여기서 X 친데 닿으면 나가집니다. 닿지 않게 조심조심. 벽에 붙어서. 그렇지. 여기도 벽에 붙어서. 근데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여기는 세 개 다 있잖아. 어떻게 가라는 거야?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그래픽 꺼내 주시고 밑으로 손을 대. 그렇지. 그럼 밑으로 당겨지면서 안전하게 여기 넘어와진다는 거. 그리고 일로 또 가줍니다. 막힌 게 아니야. 숨겨진 장소가 여기에 소닉 링이 숨겨져 있더라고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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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비비비야 배지 획득. 자, 봐봐. 겁나 빨라. 그냥 이동할 때. 이게 소닉 허기워기지. 아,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이 시간 시간 지나면 얻는 허기워기를 못 얻는 게 좀 아쉬운데 직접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개 전부 구매해 주시면서 자, 오비씨 허기워기부터 뭐가 달라지는 거야? 그냥 이거 모자만 바뀐 거잖아 이거. 아, 나 이거 왜 산 거야 이거. 이거 약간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 직원들의 계급을 나눈 모자 같은데 여러분들? 이건 창고에서 일하는 직원 모자인가? 아, 요런 느낌이구만. 어허! 뭐야, 여기 허기워기 팔도 있네? 버려진 허기워기까지 있다는 거 알아가 버리면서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병맛 로블록스 게임 이어서 더 많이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많이 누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까지 뿅!